먹는 건 한번 여쭤볼게요.
오늘 되게 특별한 날에 특별한 분의
자, 우리 신 교수님을
예.
생일 축하합니다. 아니고?
예. 노래는 안 해도 돼. 그냥.
네, 그래도 들고 계셔야 될 것 같은데요.
응. 응.
네.
오늘 한마디만 할게요. 함께 해줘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좋은 날, 이렇게 뭔가 저는 요새 사람들한테 얘기해 주는 게 인생 세레모니가 다다. <laughs> 오늘 세레모니 해줘서 너무 감사해요.
<laughs>
<laughs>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 더 잘할게요, 제가.
호 불어주세요. 오, 축하, 축하, 축하.
<laughs> 아연님, 저와 연말에 좋은 얘기를 나누면서 논문을 같이 썼던
네, 네, 네.
<laughs> 나오니까 어때요?
저요?
네.
우선 친구들이랑도 등산을 많이 가는데 뭔가, 네, 좋아해가지고 가는데 오늘은 이제 학교분들이랑 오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 좀 더 생산적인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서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
아, 그래요? 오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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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어떤 관심사로 계속 얘기한 거예요?
저는 이제 사실 투자 이쪽으로도 또 관심이 있으니까 뭐 부동산이나 <laughs> 비트코인 그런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뭐 요새 투자 시장이 좀 어떤가 등산하면서 <laughs> 얘기하긴 좀 그런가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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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laughs> 맞아. 좋죠. 그런 거 관심 가져야 돼요. 네. 응. 아니, 맑은 정신에 투자해야지.
네. 그러니까요.
술 먹고 갑자기 투자하고 그러면 큰일 나요.
그러니까요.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.
응.
이런
이런 사람들과 대화하고.
좋은 공기를 마시면서, 네, 좀 내가 깨는 느낌?
응.
그런 기분이었습니다.
<laughs> 천천히 갈게요.
계단이, 그러니까요.
<laughs> 인터뷰에 집중하다 굴러 떨어지면 나야 그냥 쇼츠로 그냥 <laughs> 쓰면 되겠지만 <laughs> 오히려 좋아.
네네. 네네. <laughs> 그러니까. 아, 오히려, 그러니까,
굴러 떨어지면. <laughs>
조회수 막 300만에.
그러니까 300만 터지면 제가 밥 사드립니다. <laughs> 병원비 다 대주고. <laughs> 어쨌든 같이 오자고 제가 맨날 쫄랐는데 이제 같이 와서 되게 이 아침에 일어나서 얘기하니까 좋더라고요.
안 돼요. 네. 네네. 네. 아, 그러니까요. 맑은 정신에.
저희 컨셉이 딱 오전만 활용하자거든요.
음. 그리고 전날 또 일찍 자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.
맞아. 이 좋은 사람들 만난다는 그 기분 좋은 감정 때문에 잠이 좀 빨리 들게 되더라고요.
음, 맞아. 맞아. 맞아, 맞아. 맞아.
원래 밤 되면 아깝잖아요.
맞아.
빨리 자는 게.
아, 저는, <laughs> 네, 네.
아, 그래? 그거 없어? 그냥 잔다? 아, 이분 칼같이 잡니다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 12시면 자야 돼요. <laughs>
잠이 보약이기 때문에.
맞아. 그래서 미인은 장꾸러기라고.
아휴, 아휴.
<laughs> 아니에요?
네. 새벽에 깨야 되는데, 그러면.
한숨까지 나가지고.
어쨌든 자주 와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자주 불러주세요.
네. <laughs> 다시 만나 프린세스.
안녕. 아, 그만.
<laughs> 그만해. 지금 세 번째 울고 먹고 있네. 그 우롱차처럼. <laughs> 지난번에 청계산 갔었나 우리가?
어.
아차산이었구나. 그치?
아, 아차산 갔죠.
아, 아차산 갔는데 와, 근데 난 지금 출사인은 안 했는데 벌써 자연스러워.
네.
<laughs> 역시 경력자의 <laughs> 경력자는 달라.
빨간불 보이면 되는 거잖아요.
<laughs> 그러니까 내가 그때 마이크를 산 게 조선갤러리에서 코끼리 그 전시 있잖아.
그죠? 네. 네.
그때 한참 열심히 설명해줬는데 수음이 안 돼가지고 너무 아쉽더라고.
아, 그러게요. 제가 길게 설명을 했는데 아쉽게 안 잡혔더라고요.
그러니까. <laughs>
그래서.
그러니까 내가 좀 미안했어 하고 나서.
아니에요. 제가 볼륨을 좀 크게 했어야 됐었는데.
아이, 원래 근데 이렇게 나긋나긋한 이런 목소리 남자들 좋아해요.
네. <laughs> 아, 네.
<laughs> 근데 거기선 좀 아니었지.
아, 알겠습니다. 상황 봐서 했어야 됐었는데 제가 못했어요.
<laughs> 그러니까.
<laughs> 그랬네요.
<laughs> 우리 musepen 지금 등산 아니면 이제 둘레길 걷기 이런 식으로 좀 컨셉을 바꾸고 있는데, 저번에 산에 갔을 때랑 오늘 이렇게 포장된 도로 걷는 거랑 어떤 느낌이에요?
네. 아, 사실은 둘 다 힘든 건 마찬가지인데 그때 산에 진짜 산행을 하는구나.
<laughs>
오늘은 약간 이렇게 뭐지? 산책하는 느낌?
산책?
네.
산책 이렇게 좀 빡세게 하나요? <laughs> 숨을 원래 끼시죠?
<laughs> 그 <laughs> 저한테는 뭘 해도 똑같지만 길이 다르고 또 이제 포장된 길이랑 옆에 이제 펜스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풍경상 분위기상 좀 다른 맛이 있다.
<laughs> 네. 지금 숨 차서 천천히 말하는 거야? 아니면 <laughs> 원래 천천히 말하죠?
<laughs> 아니, 원래 좀 천천히 말하는 네.
안 힘들죠 지금?
전혀 안 힘들어요. 되게 너무 좋아요.
예, 그런 것 같아요.
네.
약간 되게 성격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느긋느긋하게 얘기해요.
네. 네.
엘레강스하게. 그래서 말을 한 번에 못해.
그만하시고. 다른 분.
<laughs> 알겠습니다.
이제 원래 이제 좀 터질 것 같아요.
저 위로 가면 남산입니다. 남산타워. 인생 재밌게 살아야죠.
이거 아니 켜있는 이 액션 캠을 하면 편하더라고. <laughs> 네?
원체 이제 조각가셨고.